안녕하세요. 영자입니다. 어, 이천이십 년도 하반기 연애운이 드는 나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. 여러분들 연애운이라 하면 모든 분들이 귀가 쫑긋하시기도 하실 거고, 또 뭐 나이를 불문하고 참 설레는 운이기도 하지요. 어, 나이가 어리신 분들은 어리신 분들대로, 또 연세가 있으신 분들도 뭐 젊음이 있으니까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. 이 연애운은 그저 비단 그냥 간단하게 뭐 상대방, 애인, 뭐 남자, 여자 이런 것만이 드는 운이 연애운이 아니고요. 연애운이 들어야만 귀인이 나서는 거고 또 상대방이 나서는 거고 어, 만들어지는 거고 그런 거잖아요. 그러니까 사업하시는 분들한테 연애운이 있다는 거는 사람이 나한테 자꾸 오니 사업이 잘 되는 것이고, 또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한테 연애운이 온다고 하면 그분들한테는 음, 같은 동료분들이거나 아니면 상사분들이 나를 예쁘게 본다는 뜻이니까 내 위치 또 내 자리가 돋아 올라갈 수가 있는 거에 많이 그 힘이 실어진다는 얘기고요. 거기다가 공부하시는 분들한테 연애운이라는 거는 재수가 온다는 얘기고, 뭐 부부, 물론 당연히 뭐 부부한테 연애운이, 결혼하신 분한테 연애운이 온다는 건 부부가 화합이 또 된다는 거고, 이렇게 연애운이라는 거는 단순하게만 볼 수 있는 게 아니고 그렇게 두루두루 나한테 도움이 많이 된다는, 사람으로 인해서 도움이 된다는 그런 운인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연애운이 들 때는 정말 그 맘먹은 거라든가 아니면 뭐 귀인이 됐든 간에 뭐 이렇게 나한테 도움을 많이 받을 수, 나한테 도움이 줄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나선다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운입니다. 아, 지금부터 많이 궁금하실 분들 있으실 거예요. 이분들 제가 알려드릴게요. 어, 이십칠 세 갑술생 분들한테는 진짜 연애운 좋게 들어옵니다. 연애운이 들어와서 결혼까지도 가능하고요. 또, 어, 이 연애운이 들어서 결혼뿐만이 아니라 시험을 보려고 노력하는 사람이라든가 공부를 했던 사람이라 그러면 더더욱 좋은 거고요.
삼십오 세 병인생 분들은 좀 결혼, 그러니까 연애운이 들 때는 결혼에 대해서 관심이 없으셨던 분들도, 어, 눈이 상대방들한테 더 떠지게 되고요. 그리고 더 관심 있게, 어, 보게 되고요. 또, 어, 내 사람으로 맞아들일 그럴 마음이 열리게 되는 때예요. 음, 삼십오 세 되는 분들은 결혼운이 더 많이, 그러니까 연애운이 더 강하게 들어있어서 아마 올해, 음, 실패 없이 성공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어, 오십일 세의 경술생분들, 이분들한테도 연애운이 아주 설렐 만큼 들어옵니다. 부부가 더 화합이 될 수도 있고요. 그리고 뭐 정말 사업을 하시고 계신다고 하면은 내가 다른 사람한테 예쁘게 보이는 때니까, 음, 사업이 잘 될 수도 있고 아니면 계약이 잘 될 수도 있고 영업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렇게 이, 어, 오십일 세의 경술생 분들은 그렇게 운이 오니 잘 활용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, 육십오 세의 병인생 분들도, 어, 연애운이 좋습니다. 이분들 역시, 음, 이 연애운으로 인해서 재물이 불어나기도 할 거고요. 그리고 기, 어, 지인들께 아주 인기도 많이 있으실 거고, 어디 가서 내 뭐 취미생활이 됐던 아니면 내 능력 발휘가 됐던 뭐 이런 게 다른 사람한테 예쁘게 보이고 꽃으로 보이고 내가 빛날 수 있는 그런 만큼의, 어, 운이 들어오는 거니까 이분들 연애운이 드는, 어, 하반기에 드는 분들 그 운 잘 활용해 보시고요. 마음껏 펼쳐 보시고, 그래서 다른 분들한테 인기도 좀 괜찮으실 거고요. 또 그 배우자도 만드실 수 있고 내 짝도 만드실 수 있고 여러모로 다방면으로 운 잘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영제암이었습니다.